자, 보면 에프엑스가 이차 함수다. 그쵸? 그 다음 주어진 지엑스는 미분 가능한 함수가 맞죠? 네. 왜냐면 분모가 문 영이 될 수가 없는 형태네요. 자, 그러면 얘는 미분 가능한 함수이고 x는 삼에서 극대값 그리고 그 극대값이 이다라는 것까지 알려줬으니까 이 힌트와 g prime 삼은 영이다라는 힌트를 쓰면 되겠네요. 일단은 전 g prime x를 먼저 구할 겁니다. g prime x는 e의 fx 분모의 제곱, 그래서 e의 이에프엑스승 분의 위에 거 미분, 그 다음 밑에 거 그대로, 그 다음 플러스 마이너스 위에 거 그대로 밑에 거 미분, 그러면 e의 fx승 어, f prime x.
F prime.
그럼 얘는 e fx승 한 개 약분하겠습니다. 어차피 약분은 웬만하면 안 하는 게 낫거든, 몫의 미분법에서. 왜냐면 분모가 제곱 상태이면 부호 변화가 없으니까 괜찮죠. 편하죠. 제, 분모가 제곱이면. 근데 어차피 얘는 부호가 항상 양수인 놈이니까 네, 약분 한 개 시키겠습니다. 그럼 이거 한 개 약분시키고 f prime x로 묶어낸다라고 한다면 얘는 일 빼기 fx 빼기 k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여기에다가 사실 는 영을 하려 했는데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x는 삼일 때만 대입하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극대라고 했, 했으니까 부호 변화도 봐야 될까? 그래, 원래 사실은 뭐 보긴 해야 되겠죠. 한 번만 어, 삼은 여기 근이다 정도만 생각하겠습니다. 부호의 변화를 말하진 않겠다고. 부호의 변화가 극대가 되려면 F, 어, g prime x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어야겠네. x는 삼에서. 어, 그걸 원래는 말해야 되겠지만 여기서 그냥 근이라고만 생각하겠습니다. 그래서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거나 그래서 f prime 삼이 영이거나 아니면 에프 삼이 일 빼기 k거나 뭐 이런 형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.
네.
얘가 영인 거야. 이해 갔냐? 자, 그럼 생각해 봅시다. 에프엑스는 어차피 이차 함수입니다. 그러면 요렇게 아래로 볼록이고, 이 힌트는 뭘까? 한번 생각해 보면 대칭성을 얘기하는 거겠죠. x 값에 삼 케이, 어, 삼 빼기 이 케이 집어넣었을 때랑 삼 집어넣었을 때는 서로 뭐하다? 같다. 근데 k가 영이 아니니까 요 놈과 요 놈 x 값은 서로 같지 않다. 그에 따라 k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지만 예를 들어서 여기가 삼이면 여기가 삼 빼기 이 케이겠네. 맞지? 뭐 사실 뭐 k가 이건 음수인 거고 k가 양수라면 삼 빼기 이 케이와 어, 삼을 집어넣어서 함수가 같다. 이렇게 써먹을 수 있겠지. 근데 이 둘 다 공통점은 요 놈과 요 놈의 딱 중앙이 축의 방정식.
기울기.
얘도 딱 중앙이 축의 방정식. 즉 두 두 놈 모두 다 공통적으로 축의 방정식은 삼 빼기 k입니다. 라는 걸 알게 되죠. 아, 그러면 f prime x가, 이게 에프엑스지 않습니까? f prime x가 영이 되는 그 x 값은 삼 빼기 k가 유일하겠네. <clears throat> 그렇다면 아까 우리 f prime 삼이 영이다라고 그렇게 될 수도 있다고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얘가 삼이랑 매칭될 수 있어요. 그럼 k가 어떻게 됩니까? 영이 돼버리죠.
네.
f prime 삼이 영이라면 k는 영이 돼버린다고. 그러니까 이건 탈락. 그럼 확실하게 이거네. 아, 아까 있지 않습니까? 요 에프엑스가 요 요 요 요 요 요 요 요 놈 요렇게 있다고 쳤을 때 함수값, 어떤 함수값 일 빼기 k가 되는 일 빼기 k가 되는 그 함수값 중에서 뭐가 나오네? 삼이 나오네. 근데 아까 삼 넣었을 때랑 이거 넣었을 때랑 서로 뭐 하다고 했어? 같다고 했어. 개꿀이네. 그러면 여기가 삼이다. 혹은 뭐 여기가 삼이다. 이 정도로 생각할 수가 있겠네요. 이해 가셨죠? 음, 놔둡시다. 이거 놔둬봅시다. 그림으로만 한번 보여줘 보고 이젠 지삼도 한번 해봅시다. 이 상태에서 지삼을 해봅시다. 우린 이 사실을 끌고 갈 거라고. 그러면 지삼이다라는 것은 이의 에프 삼승 분의 에프 삼 플러스 k, 그게 이인데 에프 삼이 요거지 않습니까?
플러스 K.
아이, 개꿀이네. 이의 일 빼기 k승 분의 일 빼기 k 플러스 k니까 와우, 일이네.
일.
그럼 그게 이란다. 그럼 요 놈이 마이너스 일, k는 이가 되겠네.
네. 마이너스 일.
아, 다 하나씩 딱 딱 딱 딱 다 반대로 돌아가면서 아, 여기가 뭐고요? 여기가 뭐고요? 여기 뭐고요? 다 찾을 수 있으나 놔둬 봅시다. 우리가 k가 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.
네.
그럼 마지막으로 F, 어, 이거 지이를 찾아줄래? 아, 오케이 오케이. 지이다라는 것은 이의 에프 이승 분의 E, 어, F, 에프 이 플러스 이를 찾으면 되는데, 아, 야, 에프엑스식 찾아오란 얘기네. 오케이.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에프엑스 그래프 반대로 돌아갑시다. K가 이가 나옴에 따라서 여기 함수값이 y는 마이너스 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삼이다 라는 것. 근데 아까 축의 방정식이 x는 삼 빼기 k를 했으니까 x는 일이 축의 방정식이 되고 이거 둘 중 한 개가 아까 삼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삼이 되는 거겠네. 그에 따라 대칭성에 의해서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되고, 그럼 그에 따라 에프엑스다라는 것은 어 최고차항 계수 일이고요.
X에 마이너스 일 넣어도 x에 삼 넣어도 마이너스 일이라는 함수값을 얻어야겠네. 이렇게 에프엑스식 세우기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에프 이다라는 걸 찾아주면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 빼기 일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. 그래서 이의 마이너스 사 승 분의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이, 이 네 제곱이 네, 최종답이 되겠네요. 어딨죠? 오 번. 이해가셨습니까?